그래서 감사하고 싶고 감사하고 감사하지.
할렐루야. 찬양 감사드립니다. 오늘 찬양 은혜가 더 넘치네.
아우 잘했어.
<laughs> 응?
피곤한데도 그냥 아주 신나게 잘했어.
예, 우리 기도하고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또 한 주간도 지나고 벌써 아버지 금요 예배 저희들 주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생명 있는 동안에 주님을 기쁘게 드릴 수 있는 자리에 우리는 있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나오지 못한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정말 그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더 실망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기쁘게 하는 일에 우리가 목숨을 다하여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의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아멘.
이 시간에도 아버지 성령께서 우리의 찬양을 통하여 영광 받아주시고 아버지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고 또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음성 듣고 우리의 믿음으로 나아가 세상에 주님의 증인되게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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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아버지 주님 성령께서 우리 아버지의 심령을 붙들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높이 드시고 주여 십자가 반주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아멘 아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아멘 아멘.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아멘 아멘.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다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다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주 흐르네. 아멘 아멘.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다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주 흐르네. 아멘 아멘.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할렐루야. 그 위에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주 흐르네. 아멘 아멘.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주 그네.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아멘. 십자가 위에 우리가 다 죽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주여, 하나님이 세상을 그 얼마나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네. 대속물로 주셨다네. 하늘 보좌 버리시고 할렐루야. 아버지의 뜻을 따라 자기 백성 구하시려 모진 고난 당하셨네. 할렐루야. 아멘. 잃은 양을 찾으시는 주님의 뜻을 따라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세. 온 세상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뜻을 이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여 십자가에 자를 놓고 눈물로써 구하시는 예수님의 아픈 마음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할렐루야. 아멘.
주의 뜻을 따라 십자가를 등에 지고 피눈물을 흘리셨네. 할렐루야 아멘. 엘리 엘리 부르시는 주님의 그 절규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의 눈물을 전하세. 할렐루야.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 전하세. 아멘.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여 그 얼마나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네. 대속물로 주셨다네. 하늘 보좌 버리시고 할렐루야 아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자기 백성 구하시려 무진 고난 당하셨네. 할렐루야 아멘. 잃은 양을 찾으시는 주님의 뜻을 따라 아멘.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세. 주여 온 세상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뜻을 이뤄요. 아멘 아멘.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여 아멘. 십자가에 잔을 놓고 눈물로써 구하시는 예수님의 아픈 마음 힘들 대로 마옵시고 주여 아멘 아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십자가를 등에 지고 피눈물을 흘리셨네. 아멘. 엘리 엘리 부르시는 주님의 그 절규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의 눈물을 전하세. 할렐루야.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 전하세. 아멘 아멘. 하나님이 이 세상 주여 주 얼마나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네. 대속물로 주셨다네. 하늘 보좌 버리시고 아멘 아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자기 백성 구하시려 무너진 고난 당하셨. 할렐루야 아멘. 잃은 양을 찾으시는 주님의 뜻을 따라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세. 온 세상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뜻을 이루어요. 아멘. 맘의 동산에서 주 십자가에 잔을 놓고 눈물로써 구하시는 예수님의 아픈 발을 괴로운 마음 씻고 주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주님 십자가를 등에 지고 피눈물을 흘리셨. 할렐루야 아멘. 엘리 엘리 부르시는 주님의 그 절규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의 눈물을 전하세. 할렐루야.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 전하세. 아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피눈물을 흘리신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여. 오늘 내가 미워한 사람이 있어도 오늘 나와 다툰 사람이 있으며 오늘 내가 시기한 사람이 있으니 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주여, 나를 미워한 사람을 용서 못했고 내게 화낸 사람을 이해 못했고 나를 시기한 사람을 싫어했으니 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아멘. 매일 이렇게 살아가면서 입술로 주님을 사랑한다니 참으로 행함이 없는 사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할렐루야. 아멘. 오늘 나의 마음은 재물에 있고 오늘 나의 생각은 자녀에 있으며 오늘 나의 발길은 세상에 있으니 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주여, 나의 생각은 항상 주님 앞섰고 나의 찬양은 항상 빈맘이 있었고 나의 생활은 언제나 감사를 잊었으니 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주여, 매일 이렇게 살아가면서 입술로 주님을 사랑한다니 난 참으로 믿음이 없는 사람, 주님을 사랑 안 한 사람. 주여 아멘. 오늘 하루의 시작은 기도로 하고 오늘 말씀의 은혜로 하루를 살고 오늘 내일이 하나님 찬양을 하면 난 주님을 사랑받을 사람. 주여, 나의 형제에게 사랑을 베풀고 나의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고 주여, 나의 자녀를 위하여 기도를 하면 나 주님의 사랑받을 사람. 아멘 아멘. 매일 이렇게 살아간다면 주님의 신실한 성직이 될 것이니 주여 내 삶을 인도하소서. 주님의 제자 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내가 미워한 사람
있었고 오늘 나와 다투는 사람이 있으며 주여 오늘 내가 시기한 사람이 있으니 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할렐루야 아멘. 나를 미워한 사람을 용서 못했고 내게 화낸 사람을 이해 못했고 나를 시기한 사람을 싫어했으니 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매일 이렇게 살아가면서 입술로 주님을 사랑한다더니 난 참으로 행함이 없는 사람, 주님을 사랑 안 한 사람. 주여 오늘 나의 말은 재물에 있고 주여 오늘 나의 생각은 자녀에 있으며 오늘 나의 발길은 세상 향했으니 난 주님을 사랑 안 한 사람. 주여 나의 생각은 항상 주님을 앞섰고 나의 찬양은 항상 비방이 있었고 나의 생활은 언제나 감사를 잊었으니 난 주님을 사랑 안 한 사람. 주여 매일 이렇게 살아가면서 입술로 주님을 사랑한다니 난 참으로 믿음이 없는 사람, 주님을 사랑 안 한 사람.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하루의 시작은 기도로 하고 오늘 말씀의 은혜로 하루를 살고 오늘 내 입이 하나님 찬양하는 난 주님의 사랑받을 사람. 아멘 아멘. 나의 형제에게 사랑을 베풀고 나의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고 주여 나의 자녀를 위하여 기도를 하면 난 주님의 사랑받을 사람. 아멘 아멘. 매일 이렇게 살아간다면 주님의 신실한 청지기 될 것이니 주여 내 삶을 인도하소서. 주님의 제자 됩니다. 아멘.
아우, 좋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가사가 너무너무 훌륭하네 그냥.
이 가사가 우리의 다 우리 자신의 개인의 고백이 회개죠.
예, 우리의 삶이에요. 우리의 삶이요.
<laughs> 우리 권사님 은혜 많이 받나 보네. <laughs>
너무 좋아.
쿡쿡 찔러서 나가고 싶었어요.
내가 미리 다 해놓은 거라.
오늘 사직서 날리고 나오려다 말았어.
우리 수영건 자리 한 50대 되면 어떻게 될까? 난 집에서 그런 생각을 해봐. 하도 매사가 야무지고 똑똑똑 하니까 그 생각을 몇 번 해봤어.
우리 하나님 말씀 <laughs> 덜 똑똑해야 돼. 그래야 편해. <laughs> 너무 똑똑하면 피곤해.
<laughs> 그런가? 어.